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한샘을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제 한샘을 선택했을 때 대점이 많아요. 한샘에 대해 잘 모르시더라고 고객님들이. 제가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본사가 있습니다. 한샘은 상암동에 본사가 있고 굉장히 커요. 그리고 임원진들이 뭐 영업 쪽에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기본적으로 요번에 이제 사장님으로 되신 분이 현장에서 가구공장으로 시작하셨던 분이에요.
8,
그래서 한샘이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처음에 한샘 시작하기 전에도 그랬고, 어떤 생각이었냐면 굉장히 벽이 높아 보여요. 약간 내 생각일지는 모르는데 삼성 같은 느낌? 그래서 처음에 인테리어 대리점으로 전향을 했을 때도 이거 하기 되게 힘든 거 아니야? 막 이랬거든요. 근데 내부로 <laughs> 들어가 보면 되게 인간적이에요. <laughs> 되게 사정도 잘 봐주고. 왜냐면은 인테리어 현업에 있는 사람들의 고충을 알아요. 그래서 되게 인간적이라고 봐야 돼요. 근데 이제 또 영업 조직은 좀 틀리긴 하죠. 네. 지금 영업 조직은 좀 틀리긴 한데 어쨌든 벽이 높지 않았어요. 제가 대리점 시작할 때는. 그리고 마음으로 항상 고마운 마음이 있죠. 왜냐면은 본사 직원들을 엄청 굴려요. 항상 제품 개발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제가 디자인과 나와가지고 제 동기들이 대기업 많이 들어갔거든요. 삼성, 뭐 LG, 뭐 현대자동차도 들어가고 대기업 많이 들어가는데, 겉으로 이제 대기업들 보면은 무슨 뭐 가족 같은 뭐 혁신 뭐 이렇게 얘기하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내부에 들어가면은 생각보다 굳은 조직이거든요. 왜냐면 그 대기업 운영하려면은, 조직 하려면은 뭐 혁신적인 마인드는 갖고 있어야 되겠지만 어떤 각자 맡은 부서라든지 이거를 그렇게 팍팍팍 바꿀 수 있질 않아요. 그리고 보통 제조회사이기 때문에 계획하에 준비하에
80, 빼기
고객 니즈 판단하고 시장 동향 분석한 다음에 뭐 별의별 짓 다 하잖아요.
빼기 10, 빼기 100, 1200 빼기
그러니까는 느리다고요. 제품 개발 속도가 미리미리 해놓은 게 이제 나오는 것 뿐이지 실제로 엄청나게 팍팍팍 바꾸고 뭐 출시 새로운 거 탁탁탁 해보고 이러질 않아요.
100 빼기
근데 한샘은 제가 진짜 놀란 게 속도 미친 거예요.
딱 떨어져.
엄청 바꾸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뭐 나름 검증을 하고 나온 건데 현장에서 문제가 됐어. 그럼 바로 단종시켜버리고 새로운 거 다시 개발하고. 그래서 저 학교 다닐 때도 제가 국어학번이거든요. 그 당시 한샘 이제 디자인학과니까, 산업디자인학과니까 요즘엔 뭐 인테리어 학과 무슨 뭐 이렇게 세분화된 학과들이 많은데 저는 산업디자인학과 뭐 이렇게 제품 디자인 이런 식으로 크게 크게 좀 나눠져 있었어요. 근데 어쨌든 그 당시에도 한샘이 기업 이미지도 깔끔하고 그러니까는 막 지원하려고 막 그랬어요. 근데 <laughs> 내부적으로 들어보면 야 거기 한샘 그 디자이너들 입사시켜가지고 영업하게 한다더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런 얘기가 있었다고. <laughs> 그만큼 네가 만든 제품 네가 직접 한번 팔아도 봐야 되고 실측도 해봐야 되고 현장에서 어떻게 시공되는지 봐야 된다라고 그런 취지였나 봐요. 그 당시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서부터 아, 열심히 하는 회사구나. <laughs> 되게 빡세네 디자이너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한샘이 놀라울 정도로 빨라요. 지금 작년 한샘이랑 지금 한샘이랑은 완전히 다른 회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변화하고 있는데 어쨌든 한샘이 그런 회사라는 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변화에 굉장히 민감하고 변화를 굉장히 빨리 추구해요. 그러니까는 그게 제조회사가 아니라 그럴 거예요. 제조회사면은 공장 라인을 바꿔야 되잖아요. 소재 연구도 해야 되고, 그리고 한번 딱 찍어내면은 리콜하기가 엄청 힘들어요. 일반 제조는. 근데 자재니까, 자재 회사니까 그게 가능하다고 보는데 어쨌든 자재뿐만이 아니라 자재 개발도 물론이거든요. 시스템 개발도 엄청나요. 불과 이제 인테리어 사업 전체 사업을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는데 뭐 현장 체크리스트라든지 그리고 현장 관리하는 프로세스라든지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배경 설명 잡설은 요 정도 <laughs> 5분 동안 했는데, 그럼 대리점 어떤 대리점을 선택해야 되느냐? 일단 제가 말씀드렸죠. 가까운 대리점 선택하시라고, 권역돼 있는 대리점 선택하시라고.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 대리점 안에도 디자이너가 있잖아요. 디자이너가 전담 디자이너가 있어요. 그게 되게 좋은 거예요. 전담 디자이너가 있다라는 건.
그런데 전담 디자이너들도 실력이 있어요. 이건 진짜 뭐 이건 제 개인적인 <laughs> 의견이에요. 나중에 동영상 문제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그 한샘이 그냥 편하게 들어주세요. 예, <laughs> 편하게. 저도 편집 안 하고 그냥 쭉 얘기하는 거라 저도 편하게 그냥 많이 올리고 싶어서 아마 했던 말 또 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나중에. 한샘이 KB로 시작을 했거든요. Kitchen and Bath. 그러니까는 가구 회사고 주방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그쪽 출신들 디자이너가 있어요. 예, 그쪽 출신들 디자이너면은 주방에 굉장히 강해요. 스펙도 꿰고 있고 빠삭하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일하는 스타일은 다 틀리죠. 쉽게 쉽게 툭툭툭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비규격으로 넣어가지고 막 디자인 막 예쁘게 꾸미려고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다양해요. 그렇기 때문에 한샘의 시스템은 굉장히 발전적이고 진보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근데 편차는 있다. 분명히 디자이너의 편차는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 대리점들 많이 생기면서 rehouse 디자이너 해가지고 RD라고 그러거든요. RD들 많이 이제 뽑는데 기본적인 교육을 해요. 한 달 정도. 근데 어쩔 수 없이 현장 경험은 부족하죠, 그분들이. 그래서 그걸 상쇄하기 위해서 본사에서는 서비스원에서 PM 제도를 운영하고, 그리고 협력 테크에서 뭐 전문성을 갖춘 시공 기사들을 보내고 소장들을 보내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시공 퀄리티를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뭐 시공 퀄리티는 뭐 믿고 맡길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고객님들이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네. 시공자를 선택할 수는 없어요.
응? 되겠나?
근데 디자이너를 선택할 수는 있어요.
되는데.
네. 그래서 같은 대리점에서도 굳이 만나신다면은 저는 대리점을 직접 찾아가 보셔라. 그게 좋아요. 그래서 디자이너를 이제 거기 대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대표한테 저는 이런 디자인 하고 싶어요. 좀 근데 신경 쓰는 거 싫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한샘을 선택한 이유. 아니면 뭐 좀 전 안정적으로 좀 확실한 위험하지 않은 디자인 하고 싶어요. 뭐 금전적으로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그러면은 좋은 디자이너를 소개를 좀 시켜달라고 해주세요. 하세요. 대리점 대표한테. 경력 많은 사람으로. 그리고 주방 잘하는 사람으로. 그러면은 좋아요. 그러니까는 단순히 한샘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한샘이 짱입니다. 이게 아니에요. 선택하는 노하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디자이너를 배정을 받으실 텐데 대장 찾아가가지고 좋은 디자이너, 그리고 그 디자이너의 포트폴리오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렇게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700.
그러니까 그렇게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의해야 될 점은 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한 번 더 제가 말씀 드려보도록 할게요.